우리 집 저런 거 있었나? 우리 보고 하는 거.
<laughs> 여기는, 여기도 악수해봐. 엄마 이거 찍어줄게. <laughs> 찍었어, 엄마.
저거 봐봐, 엄마. 엄마, 저거 움직이는 거 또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저기 봐봐. 저기 움직여. 해골이.
해골이야?
응.
가보자.
해골이다, 해골.
해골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지아? <laughs> 이야. 마녀가 좋아, 지아야?
있을까요? 딱따라닥 딱따라닥 무엇이 있을까요? 달콤한 솜사탕 다 좋아하는 내가
응. 바라는 세상, 내가 꿈꾸는 세상. 일단 이거 가지고 블루베리 꺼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아가 나와야 돼?
아니야. 오늘은 맛있는 요거트를 만들 거예요.
<laughs> 그냥 엄마 그냥 넣고 싶은데요. 이렇게 넣고
요거는 막 그냥 안 단 요거트고요. 이거는 그래놀라고요. 또 이거는 블루베리랍니다. 이 세 개만 가지고 할 거예요.
지아, 근데 이거 달아.
베리는?
아니, 베리 블루베리만 넣을 거야. 자,
아, 다른 요거트.
이거 좀 달아요. 일부러 아기들 먹으려면 너무 안 단 건 좀 그래서.
여기 안에 우선 요거트를 넣어요.
이렇게 비워볼게.
내가 할래.
응, 알았어. 지아가 해, 그럼.
나도 한 개 해보고 싶다.
응, 지아가 해. 지아 이쪽으로 와서 해봐.
이렇게 숟가락으로.
지우 이쪽으로 와서.
쏙쏙 싹.
그럼 그래놀라 이제 넣을게요, 엄마가.
네, 그래놀라 투하합니다.
엄마, 이것 엄마, 이것 좀.
아이고, 투하한다고?
네, 그래놀라 투하.
어.
맛있어 보이는 그래놀라네요.
자, 그다음 엄마 이거 해줄게.
다 됐다.
블루베리 투하. 블루베리 날 거예요. 블루베리 실제 사진이 아니고 참 맛있게 생겼죠?
지우 다 넣었어요?
아, 정말 맛있어 보여요.
어, 지우, 시하 거. 오.
그냥 먹을래요, 이건.
지우 거. 지우 거 그래놀라 넣고. 넣고 블루베리 넣어요. 됐어요. 주세요.
이제 맛있는 요거트가 탄생했습니다.
네, 수고.
순식간에 블루베리 요거트가 됐어.
어디?
봐봐. 되게 맛있다.
우리는
오빠 이거 봐. 오빠 이렇게 돼. 크기가. 이게 너무 커.
우리 지야, 냉면 완성됐어요.
사자표범 호랑이는 다른 동물을 잡아먹습니다. 이런 동물들은 이빨이 뾰족합니다.
아, 지호 갖고 왔어요? 어떤 거로 할까? 이거로 해놓고 찍을까요?
네. 하지만 이걸 펴려면 어떡해요?
네. 엄마가 이거 잠깐 멈추고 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잼 바른 빵을 만들 거예요. 잼 바른 샌드위치요. 잼 바른 샌드위치가 뭐겠어요? 일단 보고 말하세요.
<laughs> 네, 이거 잘라요.
이걸 잘라요.
이건 나중에 토스트 할 때 써요.
네.
이게 먹고 싶은 친구들은 안 잘라도 돼요.
조수가 해볼래요.
엄마가 하는 게 좋겠어요. 평소처럼 합시다.
조수가 하고 싶은데.
가위로 하는 거라서.
되게 위험해요, 친구들.
그리고 또 이거를 안 먹고 싶은 친구들은 안 잘라도 돼요.
지호가 어제 엄마한테 편집을 또 했냐고 그러는 거야. 근데 편집을 할 만큼 뭔가를 많이 찍지를 않아가지고 다시 열심히.
엄마 그거 캡처하지 마. 말아가지고 해.
엄마 아니 그 크기만 비교했어. 이거 부지런히 찍어야 될 것 같아. 찍어서 너네 공부하는 것도 찍어줄 테니까 이거 하고 나면 브릭스 하고 엄마도 찍어줄게.
편집?
이따가 또
편집하는 거 되게 매웠어.
수박 사오는 것도 찍어. 자, 완성. 지호도 드세요.
카우가 밀크를 가졌어요.
카우가 뭔데? 소가?
소가
자, 지호랑 오빠는 김밥 재료 사러 가고 저는 나머지 원래 있는 재료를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호가 빨리 편집하라고 그래서 찍어 놓은 게 없어가지고 찍어야지 할 수 있다고 말해놓고 열심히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호가 스팸으로 하라고 했고, 계란, 그리고 맛살. 제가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할 거고, 지금 단무지를 사러 갔고 밥은 했고, 밥은 오빠가 아까 했고, 보통 이렇게 니트릴 장갑을 잘 사용하는 편입니다. 쓰는 칼은 그냥 커코. 아주 신혼 초부터 커코를 세트를 구매를 해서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지하 조리원 동기 엄마가 미국에서 살다 온 그 예쁜 동생이 있는데 그때 많은 걸 전수해줬어요. 스타우브, 커코, 바이타믹스 등등. 뭔가 저도 뭔가를 사면 그때 그 동생 표현으로 <clears throat> 끝판왕을 사야 된다고. 맞아요. 어떤 부분에 꽂히면 그게 좀 부담되고 그러면 차라리 나중에 사는 게 낫지, 마음에 들지 않는 걸 대체품으로 사면 결국은 그거를 사야지 끝이 나더라고요. 부담이 되면 조금 이따가 사더라도 꼭 필요하고 내가 꼭 원했던 바로 그 제품으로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커코도 되게 마음에 들고, 거기 cutlery까지는 안 샀어요. 근데 cutlery는 저는 부가티를 좋아해서 부가티 약간 클래식한 느낌 나는 그런 거 좋아해서 부가티로 썼고 또 만족하고 쓰고 있고, 스타우브가 좀 저한테 맞는데 좀 무겁다 보니까 그릴팬하고 그냥 꼬꼬대 하나 정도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좀 귀찮으면 여기에 그냥 계란을 같이 풀어가지고 해버리는데 오늘은 따로 해볼게요. 아보카도 오일? 웬만하면 이 오일을 쓰고요. 팬은 세라믹 팬만 씁니다. 세라믹 코팅으로 된 거. 스텐을 쓰거나, 스텐으로 해서 제일 불편한 건 아무래도 눌러붙는 게 제일 불편하니까 프라이팬만 세라믹 팬으로 쓰고요.
이 세라믹 코팅팬이 완벽하게 안 들러붙는 건 아닌데 그래도 충분히 기능을 하는 것 같아요. 몇 개 바꿨거든요. 지금은 하고 있는 이 브랜드가 그린펜. 오늘은 지호가 원하는 편집을 할 수 있는 분량이 나올지. 근데 너무 아무리 우리의 일상이긴 하지만 우리가 봐도 재밌어야 될 텐데. 천천히 있으면 지당 어느 손으로 꺼야 되나? 다시 김밥 재료 세팅 <laughs> 하겠습니다. 머리를 아직 못 말려가지고 좀 <laughs> 머리가 자꾸 나오니까 이렇게 보이게. 애들 왔다. 애들이 왔어요. 지호지호 왔어요? 네. 아이고.
김을 꺼내고.
김을 꺼내고. 지호 얼굴이 너무 안 나오는데?
김밥을 살 수 있는 김에.
우리 지호 얼굴 나오게 좀 해볼까요? 예쁜 얼굴이 나와야죠, 우리 지호.
이거 당근 맞아, 엄마?
응.
뜨거워 아직.
엄마 머리를 못 말려서 묶지도 못하고.
아직 뜨겁다.
이거 하고.
왜 이렇게 이거 뜨거워요?
그거요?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먼저 밥을 말아줍니다.
밥을. 지아지요. 지아지요.
엄마, 이거 충전기 언제 할 거야?
옆에 머리 하나 빼야지 돼.
이쪽에서 충전 다 해놔 갖고 다시 빼갖고 이거 넣어놓자.
응.
그러는 게 낫다. 일단 이거는 해놓고 엄마 이거 좀 이거 맞아 이렇게.
응.
아무렇게나 놔도 돼.
그 옆에 스위치 켜야지. 응.
이거 맞아?
응.
저거 충전되고 있는 거 맞아?
응.
엄마 이거 잘 꽂아진 거 맞아요? 맞네.
응. 맛있게 먹었죠?
어.
엄마도.
미니언즈에 불 켜졌다고 누나. 이거 안 보면 지금 뭐 안 보면 안. 어디? 봐봐. 충전하니까 보여.
응.
이렇게.
엄마는 아직도 머리를 못 말렸고 설거지하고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수박을 잘라요.
우와. 도와줄게.
끝나지 않는군요.
I will help you. 우와. 자,
지아지우 자석 인형 왔어?
됐다. 자동이다.
응. 채지야, 채지우.
아니 거기 그렇게
수박 조금 줘? 아니면 시원하게 해서 줘?
시원하게.
그럼 엄마 일단 담아 놓을게요.
엄마 원기둥.
원기둥 모양으로 자르기 힘들 것 같아요.
엄마 그러면 이렇게 된 모양 이렇게. 엄마 이렇게 동그라미 반 모양.
어떻게? 반원.
반.
반원 할 수 있어. 드디어 머리를 말려요. 머리가 너무 많이 자연건조가 이미 돼버려서 좀 늦게 말리네요.
이거는 기본에 있던 배럴 말고 롱 배럴을 따로 산 건데 색상이 이 컬러는 품절이어서 이걸로 샀는데 아무 문제가 없이 잘 쓰고 있고, 컬러 방향을 바꿔서 하면 일단 이쪽까지 마저 해보겠습니다. 각도가 좀 안 맞는데 일단 이쪽까지 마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대충 말렸는데 지금 이러고 바로 웨이브를 풀지 않고 보통 다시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뿌리를 확 살려주게 말려요. 어떻게 나올런지. 이렇게 하고 저는 앞머리를 컬을 뭐 따로 주거나 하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이거를 좀 더 확 이렇게 빼줘야 되는데 열감이 있는데 지금 빼면 모양이 안 이쁘게 되니까 이렇게 둘 때도 있고, 바로 활동을 해야 되면 요런 핀 굉장히 많이 쓰는데 되게 조그매요. 이렇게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이거를 그냥 해서 돌려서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고정을 딱 해주면 이제 지금 뿌리 부분을 떠 있는 상태로 해서 <laughs> 이렇게 잠깐 활동을 하면 뿌리들이 사른 상태로 완벽하게 다 건조가 돼요. 그러면 그러고 이제 전 매일 머리를 안 감고 이틀에 한 번 정도 감는데 거의 항상 이제 뿌리가 서 있는 상태로 많이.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예쁘게 하려고 그때 이제 이것도 출시되자마자 샀었는데 저는 다 웬만하면 다이슨 제품을 이제 출시되자마자 슈퍼소닉하고 에어랩하고 이것까지 다 샀는데 이것도 되게 좋아요. 이것도 되게 원하는 컬로 안정감 있게 할 수 있는데 제일 많이 쓰는 건 얘인 것 같아요. 네, 보다나 봉고데기 40mm를 썼는데 그것도 열 손상이 될까봐 사실 또 요거를 샀던 거고, 근데 얘를 쓸 일까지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머리가 항상 손질 안 했는데 약간 손질이 된 것처럼 자연스러운 손질을 한 것처럼 보여서 그냥 말릴 때 이렇게 한 10분 정도? 10분, 15분 정도로 말려주는 게 제 역할이 크지 않나. 이렇게 있다가 예를 들어 이렇게 빼면 그냥 이렇게 돼서 지금 이게 직후니까 가장 웨이브가 많은 상태인 거고, 그 다음에 다니다 보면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아서 앞머리 따로 주지 않고. 근데 원래 반곱슬이어서 뿌리가 살짝 서 있긴 해요. 근데 그래도 이렇게 말렸을 때 훨씬 더 얘를 이제 일일이 풀어주면 훨씬 더 이렇게 자연스러운데, 지금 너무 무리해서 지금 풀면 예쁘지 않아서 아직 따뜻하거든요. 하려고 합니다. 왜 지호가 말한 대로 빨리 편집을 하기 위해서 분량을 이걸로 또 채워봤습니다.